드라마 신랑수업에서 윤화된 윤학과 동완의 대화는 단순한 형제간의 대화를 넘어 가족 간의 진정한 유대와 사랑을 다룬 중요한 순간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깊게 울렸다. 윤아의 던진 형, 매달 얼마나 벌어요? 나를 걱정해 줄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은 형제로서의 역할과 사랑을 시험하는 큰 질문이었다. 단순히 형의 경제적 능력을 묻는 질문이라기보다는 형이 자신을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지를 확인하고자 하는 감정적인 의도가 담긴 물음이었다. 윤아의 솔직한 질문은 동완을 잠시 멈칫하게 만들었고 그동안의 형제 관계를 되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동완은 윤아의 질문에 쉽게 대답하지 못했다. 순간적으로 당황한 동완은 자신이 그동안 동생을 아끼고 사랑하며 돌봐왔다는 사실은 명확했지만 그 사랑이 과연 윤아에게 충분히 전달되고 있었는지에 대한 확신이 부족했다. 그는 자신의 형제 사랑이 동생에게 얼마나 닿았는지, 그 사랑이 윤아의 마음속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졌는지를 생각하며 한동안 침묵했다. 오랜 침묵 끝에 동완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윤아야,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얼마를 벌고 얼마나 줄 수 있느냐는 중요하지 않아. 난 내가 행복하고 안전하다면 뭐든 할 수 있어. 너를 위해서라면 내가 가진 모든 걸 아낌없이 줄 수 있어. 이 말은 단순한 형제 간의 금전적 지원 문제를 넘어 동완이 동생을 진정으로 아끼고 지지하고자 하는 마음을 보여주었다. 동완의 대답은 가족 간의 관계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돈이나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윤아은 형의 대답을 들으면서 한동안 말없이 형을 바라봤다. 그 순간 윤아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동안 느꼈던 불안과 의심이 점차 사라지기 시작했고 형제 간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졌다. 동완의 진심 어린 대답은 단순히 가족 간의 경제적 지원을 넘어 형제로서 윤아의 마음을 진정으로 이해하고자 하는 깊은 애정을 담고 있었다. 동완은 그동안 자신이 형으로서 책임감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윤아의 질문을 통해 돈 이상의 무언가를 요구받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가 말문이 막혔던 순간은 단순한 경제적 부담을 느낀 것이 아니라 윤아의 자신에게 기대고 싶은 감정적 안정과 신뢰를 필요로 하고 있음을 깨달은 것이었다. 이 장면에서 동완의 진심이 전해지는 순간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진정한 가족 관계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다.
방송이 끝난 후 많은 시청자들이 이 장면에 감동을 받았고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는 형제 간의 사랑과 가족의 본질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다는 댓글들이 가득했다. 특히 형제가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모습에 감동받은 시청자들은 자신의 가족을 돌아보게 되었다. 형제 간의 관계는 단순히 경제적 지원으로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며 형성되는 것임을 깨닫게 만든 장면이었다. 윤아의 물었던 질문은 단순히 경제적 부분에 대한 물음이 아니었다. 그것은 형으로서 자신을 진정으로 돌봐주고 있는지, 자신의 행복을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고 싶었던 것이었다. 그는 경제적인 여유가 부족할지라도 형이 자신의 감정적 안정감을 지켜줄 수 있는 존재인지 확인하고자 했던 것이다. 동완은 이 질문을 통해 형제로서의 역할이 단순히 돈을 벌어주고 물질적으로 지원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을 깨달았다. 그는 윤아의 자신에게 원하는 것이 돈이 아닌 진정한 관심과 사랑이라는 것을 느꼈다. 동완은 윤아의 질문을 받으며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한 채 고민에 빠졌다. 형제로서 동생을 지켜주고 싶은 마음은 컸지만 막상 동생이 기대고 싶어하는 감정적 지지와 안정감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깊었다. 동완은 마음속으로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면서도 윤아에게 진심 어린 마음을 담아 대답했다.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건 돈이 아니야. 네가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이고 네가 원하는 방향으로 함께 걸어가는 그 마음이야. 이 대답은 윤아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불안을 사라지게 만들었다. 윤아은 형이 말을 들으며 형이 자신에게 진심으로 사랑을 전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형제 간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동완의 진심이 담긴 대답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이 장면을 통해 가족 간의 관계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다. 이 장면 이후 시청자들은 동완과 윤아의 대화를 떠올리며 자신의 가족과의 관계를 돌아보게 되었다. 형제, 자매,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서 우리는 과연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들의 감정을 돌보며 사랑하고 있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만들었다. 이 에피소드는 형제 간의 유대와 진정한 사랑을 강조하며 가족 간의 관계가 돈이나 물질적 조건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점을 상기시켰다. 윤아의 질문은 단순히 동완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시청자 모두에게 던져진 질문이기도 했다. 주변의 사람들과 우리는 진정으로 이해하고 그들의 마음을 돌보고 있는가? 진정한 관계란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그들이 힘들어할 때 감정적 지지를 제공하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다.
이 장면을 통해 많은 시청자들은 진정한 사랑과 가족 간의 유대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다. 이후 동완은 윤학과 함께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동생에게 사랑과 지지를 아낌없이 표현했다. 그들은 함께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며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었고 서로의 존재가 더욱 의미 있는 것으로 자리 잡았다. 이 장면은 단순히 드라마 속 장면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가족 관계의 본질을 보여주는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되었고 가족 간의 진정한 사랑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게 되었다.